반갑습니다. 넥스트머니입니다. 이번에 할 종목은 실리콘투이고요. 어, 실리콘투는 제가 처음으로 영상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 회원분들이 굉장히 많이 요청을 한 종목이다 보니까 어, 결국 찍게 되었는데요. 실리콘투를 보면서 제가 어, 저희 회원분들에게 말씀을 많이 드렸어요. 어, 저희 회원분들에는 멤버십 회원분들 중에서는 어, 주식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도 있습니다. 굉장히 어찌 보면 굉장히 잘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리콘투에서 물리셨어요. 어디 많이 물리셨냐면 거의 대부분들이 이쪽에서 많이 물리셨더라고요. 그 부분들의 이제 그분들의 생각을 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확고했습니다. 뭐냐면 이 저점 부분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많죠. 그죠? 어, 세력이 진입을 했다고 하면 어, 저, 완전 고점에서는 충분한 거래량이 터져줘야 되는데 실리콘투는 거래량이 안 왔기 때문에 추가적인 상승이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셨대요. 근데 실제로 보면 단기적으로 너무 급격하게 상승했죠. 그리고 조정을 받다가 어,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백이십일 선에서 조, 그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추가적으로 더 떨어지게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부분을 저는 어, 설명을 좀 드려야 될 것 같더라고요. 우리 회원분들도 이 부분은 문제지만 어, 일반인들이 볼 때도 좀 문제점이 있는 부분이 있다라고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었어요. 어, 여러분들 보세요. 분명 이쪽에서 이게 만약 매집이, 매집이라고 가정을 할게요. 그죠? 매집이라고 가정을 하면 어, 매우 긴 시간 동안 매집을 한 겁니다. 거의 이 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전 매집을 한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폭등을 시켰고 거래량 안 따라왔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매집이 이 년이고 단기 폭등이 다시 조정이라고 하면 이 다시 오는 조정이 이 년, 삼 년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년, 삼 년. 진짜요. 어, 여러분들 혹은 우리 회원분들의 말씀대로라면 이게 만약에 세력의 장난질이라고 하면 매집의 기간이 저렇게 긴다고 하면 조정의 기간도 충분히 그 정도로 따라올 확률이 있는데 그러한 부분들을 간과를 하시더라고요. 어쨌든 뭐 세력의 진입이 있을 것이라는 가정하에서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제 생각을 말씀드릴게요. 저는 어, 세력의 진입이라는 것보다는 어, 물론 아래쪽에 이렇게 올렸던 부분은 세력의 진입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는 주의입니다. 저는 이 부분이라든지요. 어, 근데 이- 여기서 올린 거는 저는 시장의 논리에 따라 간다고 생각을 해요. 세력의 진입이 아니고요. 보세요. 어, 우리가 시장을 볼 때 수급의 주체는 세 개가 있습니다. 그게 개인, 그리고 외국인, 그리고 기관이 있죠. 그죠? 근데 이 부분에서 올렸던 애들은 외국인과 기관이에요. 특히 외국인들이 좀 많이 올렸었고요.
그렇게 보면 외국인이 뭐 작전 세력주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죠? 어, 그때 저는 이제 이 오만 사천이백 원일 때에, 어, 기업의 가치를 한번 매겨봤습니다. 이때 시간, 시간이 언제냐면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이죠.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유월인데, 어, 이천이십사 년도 말 기준으로 혹은 이천이십육 년도 말 기준으로 봤었을 때 이 기업의 가치가 정확하게 오만 사천 원에서 육만 이천 원 사이로 나와요. 저는, 어, 기업의 가치를, 미래의 가치를 땡겨와가지고 주가가, 어, 이 부분을 반영했다고 하면 반드시 조정을 받는다는 주의거든요. 그리고 한 번에 이 기업의 가치를 통과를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최소 육 개월, 길면 이 년 동안 주가는, 어, 회복을 잘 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회원분들에게, 어, 기업의 가치를 구한 부분을 드려서 알려드렸었고요. 어, 대부분이 수긍을 하시더라고요. 어, 원래라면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 주가가 이제 한 저는 일 년 동안 쳐다도 안 보려고 했었, 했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테마성이 하나 더 올랐어요. 테마성. 테마성. 어떤 테마가 왔냐면 이겁니다. 한한령 해제. 여러분들 한한령 해제에 대해서 모르면, 어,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예전에 사드 배치를 우리나라에서 했었어요. 박근혜 정부 때. 이에 따라서 중국 정부에서 이것을 굉장히 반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어, 사드 배치를 강행을 했었습니다. 그 결과 중국에서 한국 문화부터 해가지고 한국 기업까지, 어, 중국에 들어오는 것을 금지한다는 것을 한한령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어, 시진핑, 어, 중국 주석이, 어, 한한령을 이제 해제할 것이다라는 그런 지금 테마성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게 왜 실리콘투에 도움이 되냐? 실리콘투는 여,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화장품을 파는 회사죠. 그죠? 한국의 화장품을 가장 세계에서 좋아하는 나라가 바로 중국입니다. 중국. 어, 그동안 한한령 때문에 중국에 대한 수출이 쉽지가 않았어요. 근데 이 한한령이 해제가 된다고 하면 한국 화장품 회사들이, 어, 매출이 올라갈 확률이 높아요. 그래서 실리콘투가 이러한 테마성을 가지고 요 근래에 주가가 올라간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실리콘투는 반드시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습니다. 이 부분은 말씀을 드리고요. 하지만 그에 앞서서 본 게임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저는 이 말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보세요. 어, 제가 구한 기업의 가치는 분명 오만 사천 원에서 육만 이천 원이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한 기업의 가치적인 측면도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부분도 중요해요. 어, 뭐냐면 좀 올릴게요. 당시에 피비알 밴드 상으로 본다고 하면, 어, 주가의 상단은 분명히 피비알 칠 점 오 배수였습니다. 그죠? 피비알 칠 점 오 배수였고요. 어, 이 칠 점 오 배수를, 어, 통과하거나 이 중, 그 근처에 온다고 하면 일반적으로 고평가 위험 구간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렇게 고평가 위험 구간을 탈출을 했죠. 탈, 탈출이라기보다는 뚫고 그냥 거의 급등을 했죠. 이러한 상황에서 역헤드앤숄더 나오잖아요. 이거는 무조건 나와야 돼요.
피이알 밴드도 마찬가지고요. 피이알 밴드로 봤었을 때도, 어, 피이알 밴드의 이십 점 팔 배수가 고평가 구간이었는데 이거를 뚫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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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갖고 일단 여기서 첫 번째 정상을 찍었습니다. 그 뒤에 조정을 받고 다시, 어, 한 번 더 주가가 올라갔는데 이 역시 헤드 앤 숄더죠. 이럴 때는 무조건 나가야 돼요. 어, 언제 나가냐면 하냐면 여기서 팔면 아깝죠. 어, 어디까지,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니까 아깝잖아요. 여기도 아직까지, 어, 수급상 이상이 없었고, 어, 더 올라갈 여력이 보였습니다. 근데 여기까지 갔었죠. 다시 떨어졌죠. 그리고 다시 반등을 합니다. 근데 여기까지 갈 거라고 희망이 있죠. 근데 결국에는 이 헤, 어, 헤드앤숄더에서 이 부분, 이 부분이 돌파를 당하고 내려가는 딱 그런 부분이 보일 때 팔아야 됩니다. 달리 이야기하면 이 부분에서 팔아야죠. 원래 주식은, 어, 꼭대기 맞추는 욕심, 욕망은 버려야 돼요. 그 누구도 주식이 꼭대기 날 수가 없습니다. 신만이 아는 길이고요. 이런 식으로 헤드앤숄더를 피비알 밴드로 돌파를 하고 형성이 된다. 이럴 때는 여러분들은 매도를 하셔야 돼요. 그게 안전한 투자의 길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말을 하면 이 안에 있죠. 이 안에. 이 안에서 이 안에서 헤드앤숄더 일어, 일어나는 거는 수급에만 이상이 없으면 다시 올라가니까 그건 괜찮아요. 하지만 피이알 밴드든 피비알 밴드든 이 상단을 돌파하고 나서 나오는 헤드앤숄더는 어, 반드시 조심하십시오. 이거는 실리콘투에만 해당이 되는 게 아니고 다른 모든 종목을 투자할 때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안전 투자의 길입니다. 이 부분 참조해 주시고요. 그러면 이제 본게임 이제 쭉 가도록 해볼게요. 아까 제가 분명 미래의 가치를 가져왔다고 했죠. 육만 이천 원 혹은 오만 사천 원이라는 가격을 보세요. 오만 사천 원 혹은 육만 이천 원이라는 가격을 미래에 그 예상되는 그 기업의 가치를 땡겨왔다고 했잖아요. 그걸 어떻게 보냐면 이거예요. 원래는 엑셀로 만들고 뭐 다른 방법이 있는데 제일 간단한 거 알려드릴게요. 어, 이천이십육 년도 보면요. 이천이십육 년도 유월 반기 기준으로 그때 봤던 겁니다. 왜냐하면 그때 주가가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때 최고점을 찍었잖아요. 그러면 최대 이 년치 뒤 것까지를 가져오는 거예요. 저는 보통 그 이 년 뒤의 가치를 최고점이라고 판단하거든요. 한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의 확률로, 확률이 맞습니다. 이게 제일 쉬운 거고요. 어, 저만의 방식이 있는데 그 방식은 구십 퍼센트 확률로 통하는데, 어, 그거는 멤버십 전용이, 전용이라서 오픈을 할 수가 없고요. 그러면 이제 보는 거죠. 어, 미래의 가치를 땡겨오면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가 들어왔습니다. 그죠? 그럼 최대 이 년치를 땡길 수 있다고 했죠. 그럼 이천이십육 년 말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이천이십육 년도 말까지 본다고 하면 칠 점 오 배수일 경우 실리콘투의 가격은 칠만 칠천 원입니다. 적어볼게요. 어, 칠만 칠천 원이 나와요. 우선 칠만 칠천 원.
근데 이 칠만 칠천 원은 정말로 그 회사가, 어, 매우 매우 좋은 방향으로 성장을 할 것이다와, 이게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굉장히 강력한 테마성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이게 두 번째예요. 어, 현재 봤었을 때 한한령 테마 때문에 분명 강한 테마성이 올 것 같고요. 그리고 실리콘투는 본질적으로 매우 좋은 회사입니다. 볼까요? 자, 한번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 때 매출액이 고작 육백사십구억이었던 회사예요. 실리콘투가요. 근데 이천이십육 년도 가면 예상 실적이 매출액이 일조 일천억이나 됩니다. 육백억이었던 회사가 일조 이천억까지 어, 규모가 커졌다. 이 수치가 거의 한 이백 배 되죠? 이십 배인가요? 어, 천이백, 천이백에 일조, 어, 이십 배네요. 어, 육 년 동안, 아, 팔 년 동안 이렇게 이십 배로 성장할 수 있, 있는 회사는 전 세계에 통틀어서 미국에 있는 실리콘밸리에 있는 회사들 빼고 없을걸요? 아, 진짜 실리콘밸리랑 비슷하니까 <laughs> 실리콘투일 수도 있겠네요. 어, 어쨌든 간에 이렇게 급속하게 성장을 하면서 수익성도 굉장히 잘 뽑아내는 회사는 없습니다. 그 정도로 실리콘투는 좋은 회사고요. 어, 그리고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실리콘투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따라가는 재무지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거예요. 주당 영업현금 흐름. 한 주당 얼마나 기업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잘 들어오느냐를 알려주는 지표이거든요. 약간 유식, 유식한 말로 본다고 하면 오씨에프피에스라고 하죠. 어, 정확하게 한 줄로 좀 한 단어로 표현한다고 하면 기업이 얼마나 현금 창출을 잘 하느냐입니다. 그래서 현금 창출 능력이 좋으냐 안 좋냐를 보는 지표이거든요. 어, 지금 보면 실리콘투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 수치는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현금 창출 능력은 월등히 뛰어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보세요. 검정색이 주가거든요. 그리고 파랑색이 방금 말을 했던 그 현금 창출 능력입니다. 보시면 이거예요. 이 부분은 좀 얼추 안 맞아요. 그래서 맞기 시작했던 이 부분부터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삼 년도 일월 달부터 주가가 먼저 선행을 해요. 선행을 어떻게 하냐면, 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미래에 올라갈 것 같으니까 주가가 그 전에 올라가 있어요. 뭔지 알겠죠? 그리고 그 이후에 영업활동 현금 흐름, 그러니까 오씨에프피에스가 급등할 것 같으니까 주가가 그에 앞서서 미리 올라가 있죠. 신기하죠? 주가가 선행을 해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크게 나올 것 같다라고 보면, 어, 이 실리콘투의 주가는 굉장히 올라갑니다. 이게 중요해요. 그러면 중요한 거는 이십오 년도, 그죠? 그리고 이십육 년도에 실리콘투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얼마나 좋은지만 보면 실리콘투가 향후에 주가가 올라가냐 안 올라가느냐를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봐야 돼요. 보도록 할게요.
이천이십오 년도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도가 각각 여기에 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 육 년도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볼게요. 다른 거 볼 필요는 없고요. 여기 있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 그 중에서도 이천이십오 년도와 이천이십육 년도를 보면 됩니다. 각각 천억이랑 그리고 천오백억이 달성이 될 예정이고요. 이 금액은 이천이십삼 년도, 어, 마이너스보다 워-, 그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금액이고요. 그리고 주가가 급등을 했던 이천이십사 년도보다도 월등히 높은 금액입니다. 그러면 추후에 아까 주가가 분명 영업활동 현금 흐름보다 앞서서 나간다 했죠. 어, 선행한다고 했어요. 적으면서 할게요. 보세요. 주가가 선행을 해요. 어디에 선행을 하냐? 어, 실리콘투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활동 현금 흐름을 한 주당 나눈 거를, 주당 나눈 거를 따라간다고 했습니다. 이, 이게 바로 오씨에프피에스고요. 그러니까 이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올라간다고 하는 것은 나중에 오씨에프피에스가 무조건 올라간다는 것을 이야기를 해요. 이해가 되셨죠? 어, 그러니까 당연히 실리콘투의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올라가니까 주가는 이에 따라 선행을 하니 지금의 현재 주가는 이십오 년도랑 이천이십육 년도 말보다 빨리 앞에 있잖아요. 당연히 주가는 급등을 합니다. 이런 것들을 봐야 돼요. 그래서 해당 사유로 실리콘투가, 어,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상태이고요. 어, 그런 부분들을 볼 때, 어, 나쁘지 않은 흐름이다. 저는, 어, 굉장히 많이 올라갈 것 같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리콘투의 주가가, 어, 여기 있는 수정 주가로 본다고 하면 이월 이십팔일 기준으로 지금 대충 수정 주가 넣은 것 같은데요. 삼만 천오백 원이죠. 보세요. 어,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의 주가를 미래, 미래로 당겨 볼게요. 미래로. 결국에는 이거예요. 이천이십육 년도의 기업의 가치로 본다고 하면 현재 실리콘투의 주가는 결코 비싼 게 아니고 오히려 평균 단가 이하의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겁니다. 느낌 오죠? 그래서, 어, 저평가 대, 미래의 가치를 땡겨온다고 하면 저평가, 저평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 어, 그러한 저력은 충분히 있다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전반적인 경제 상황, 상황이라든지 뭐 시황이 나쁘지만 않으면 저는 실리콘투의 주가 급등 혹은 주가 상승은, 어, 결코 의심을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어, 경제 부분에서 문제가 발생을 한다고 하면 이 부분 조심은 하셔야 돼요. 지금 실리콘투의 주가 급등의 유일한 적은 대외 변수입니다. 대외 변수.
대외 변수는 당연히 뭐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를 했는데 갑자기 급등을 한다든지 아니면, 어, 미국의 아이에스엠 제조업 지수 중에서, 음, 신규 주문 건수가 갑자기 지금 오십삼까지 올라갔죠. 이 신규 주문 건수가 오십사 정도인데 갑자기 삼십구로 나온다고, 뭐 사십오로 나온다면 이때는 도망가야죠. 근데 그런 대외 변수는 현 시점에서는 보이지 않아요. 씨피아이랑 피피아이가 비록 조금은 올라가는 거랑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것은 좀 불안은 불안하긴 하지만, 어, 단기간에 터질 문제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리콘투는, 어, 지속적으로 상승할 확률이 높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뭐 경제 지표 이런 거 있잖아요. 경제 지표 솔직히 좀 어려워요. 일반인들이 접근하기에는. 그리고 계속 말씀드렸던 이 재무 지표라든지 아니면 재무적인 접근 혹은, 어, 차트적 접근, 기술적 접-, 접근이죠. 이러한 부분을 어, 정말로 전문가한테 맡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쪽으로 연락을 주세요. 공일공 이육구삼 칠칠오칠이고요. 실리콘투라고 문자 발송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까지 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